진화심리학의 기반은 생물진화론을 기반으로 사회진화론, 사회생물학을 거쳐 등장한 것입니다. 생물진화론은 인간을 포함한 모든 동식물이 단 하나의 조상으로부터 진화된 것이라는 이론입니다. 흔히 다윈이 생물진화론을 만든 것으로 알고 있지만 사실 다윈 이전에도 진화론은 있었습니다. 생물진화론에서 다윈의 역할은 그가 1859년에 종의 기원이라는 책으로 진화론에 대한 거부감을 줄이고 진화론을 유행시킨 것이었습니다. 그는 자연선택이라는 개념을 만들었습니다. 생물진화론에서 당시에 다윈만큼 유명한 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프랑스의 동물학자 라마르크였습니다. 라마르크의 진화론의 특징은 용불용설이었습니다. 저와 연배가 비슷한 분들은 용불용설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용불용설은 사용하는 기관은 진화하고 사용하지 않는 기관은 퇴화한다는 진화론입니다. 19세기 당시에는 용불용설이 진화의 방법으로 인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후대 학자들에 의해 용불용설은 비과학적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개체가 노력해서 만든 형질은 유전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생물학자들은 용불용설을 부정했지만 오히려 사회학자들이 용불용설을 좋아했습니다. 당시에는 귀족들과 비귀족 출신 지식인들 사이에 권력 다툼이 있었고, 권력은 가지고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노력으로 만드는 것이라고 주장하던 지식인들에게 라마르크의 진화론은 자신들의 생각을 과학적으로 지지하는 이론으로 보였기 때문입니다. 다윈의 자연선택은 멜서스 목사의 이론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경제학에서 유명한 멜서스 목사는 인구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반면 농업 생산량은 산술급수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식량의 부족으로 인한 경쟁이 불가피하다고 했습니다. 다윈은 그 경쟁을 생물학에 적용하여 경쟁이 진화를 일으키는 동력으로 사용되었고 그 과정을 자연선택이라고 했습니다. 자연이 직접 선택하였다기보다는 생존에 유리한 특성을 가진 개체들이 그렇지 않은 개체들보다 더 오래 살아남을 수 있고 더 많은 자손을 퍼뜨릴 수 있었기 때문에 생존에 유리하게 만들었던 특성이 오랜 시간 동안 개체군 내에서 전파되어 진화가 점진적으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했습니다. 다윈이 생물학에 적용한 경쟁이라는 키워드를 사회학에 적용한 학자가 영국의 철학자 스펜서입니다. 적자생존이라는 용어를 만든 사람이 바로 이 스펜서입니다. 나중에 다윈도 스펜서가 만든 적자생존이라는 용어를 사용했었습니다.
자유주의자였던 스펜서가 본 세상은 경쟁이 불가피한 세상이었습니다. 모두가 개인의 자유를 추구하다 보면 경쟁은 불가피하고 적자가 살아남는 것은 악이 아니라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서는 노력해야 했습니다. 재미있게도 이 사상을 아시아에서 가장 빠르게 받아들인 나라가 일본이었고, 잘못되었다는 말이 아니라 일제강점기 때 우리나라의 지식인들도 스펜서의 생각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래서 일본으로부터 독립하기 위해서 나라의 힘을 키우기 위한 다양한 노력을 전개했었습니다. 문제는 사회 진화론이 자유와 자유경쟁을 강조하다 보니 경쟁에서 진 개인이나 사회, 약자를 악으로 보는 경향이 확대되었습니다. 약자들이 능력이 없는 이유는 노력하지 않았기 때문인 것으로 간주되었습니다. 그들에 대한 지원을 없애야 한다는 극단적인 주장들이 나왔고, 실제로 가난한 사람들과 사회적 약자들에 대한 지원을 줄이는 제도가 유럽에서 시행되었습니다. 사회진화론은 자유주의자들과 권력자들과 부유한 사람들이 좋아하는 학문이었습니다. 미국에서 철도왕, 금융왕 등의 여러 왕이 활동했을 때가 바로 사회진화론이 미국에서 유행하던 때입니다. 기독교적이었던 미국의 사회진화론이 도입되면서 부는 하나님의 축복으로 인식되었고, 가난한 사람과 사회적 약자들은 게으르고 신앙생활을 잘 하지 않아서 그런 것이라는 인식이 널리 퍼져 있었습니다. 진화생물학자 에드워드 윌슨에 의해서 사회생물학이 등장합니다. 윌슨은 모든 학문이 생물학 아래로 들어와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왜냐하면 사회라는 것도 진화된 생물의 모임이었기 때문입니다. 학자들은 사회생물학을 싫어했습니다. 사회진화론자들이 부와 권력을 당연한 것으로 여겼던 것을 넘어서서 사회생물학에서는 신분의 차이나 성별의 차이, 인종의 차이를 당연한 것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사회생물학자들은 이 모든 것들은 진화의 과정 안에 있는 자연스러운 것으로 보았습니다. 사회생물학이 반대에 부딪히자 등장한 것이 바로 진화심리학입니다. 진화심리학자들은 상대를 자극하는 분야를 다루지 않고 인간의 심리적 특성, 본성을 진화론에 기초하여 연구합니다. 신분이라든지 남성과 여성의 능력 차이, 인종 간의 능력 차이 등은 다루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 진화심리학은 거부감 없이 받아들여졌고 오늘날에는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진화심리학자들은 인간의 본성을 특정 문제를 반복적으로 해결하면서 형성된 것이라고 합니다. 인간은 많은 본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능이라는 것은 가르쳐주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하는 행동을 말합니다. 아기는 태어나자마자 울고 가르쳐주지 않아도 젖을 빱니다. 그것은 아기가 가지고 있는 본능입니다.
어른들도 본능적으로 많은 행동을 합니다. 본능적으로 피하고, 본능적으로 침이 고이고, 본능적으로 특정한 것이 좋습니다. 이런 본능들이 특정 문제를 반복적으로 해결하면서 형성된 것이라는 말입니다. 진화심리학자들은 인간의 본능이 모듈화되어 있다고 합니다. 망치, 벤치 등의 다양한 연장을 담고 있는 연장통처럼 우리가 특정한 상황을 만나게 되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적합한 본능이나 본성이 나온다고 합니다. 본능과 본성은 과거에 생존에 유리하게 작용했었던 행동이나 마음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 유전된 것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본능과 본성을 잘 탐구하면 인간이 과거에 겪었던 문제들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진화심리학자들의 놀라운 통찰입니다. 인간이 진화된 존재라면 진화심리학자들의 연구가 타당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유독 단맛을 좋아하는 본능, 남성들이 방향 감각과 여성들이 색채 감각을 가지게 된 이유를 찾습니다. 그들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사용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인류의 조상들이 오랜 시간 동안 살았다고 간주하는 사바나 환경에서 사냥하고 채집하는 조상들의 모습을 그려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해결이 되지 않을 때는 더 먼 조상들의 모습을 그려봅니다. 바로 유인원의 모습을 그려보는 것입니다. 진화심리학자들이 우리가 진화된 존재로 보기 때문입니다.